뉴욕 학부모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한국인 엄마가 딸에게 보낸 이것 때문인데요. 까다롭기로 유명한 뉴욕의 모든 학교에서조차 이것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 난리가 난 건지 지금부터 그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수민이에요. 저는 뉴욕시의 작은 아파트 창가에서 분주한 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 서울을 떠난 지 오 년이 지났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한국의 맛과 전통이 살아있어요. 저는 다양한 요리 스타일을 다루는 레스토랑에서 음식 전문가로 일하고 있어요. 제 꿈은 미국인들이 한국 음식의 놀라움을 발견하게 하는 것이에요. 엄마, 학교 급식 정말 싫어요. 딸 미나가 학교에서 돌아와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항상 똑같은 피자나 치킨 너겟만 나와요. 아무도 김치가 뭔지도 몰라요. 지미는 김치가 무슨 스포츠냐고 물어봤어요. 미나는 웨스트브룩 초등학교 오 학년이에요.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집에서는 한국 전통을 따르고 있어요. 다른 아이들이 내 도시락에 대해 물어보니 제가 물었어요. 별로요. 대부분은 그냥 급식실에서 주는 거 먹어요. 정말 별로예요, 엄마. 야채는 물컹물컹하고 모든 게 똑같은 맛이에요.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내가 특별한 한국 도시락을 싸주면 어떨까? 미나의 눈이 커졌어요. 진짜요? 비빔밥이랑 김밥 같은 거요? 하지만 미나가 걱정스러워 보였어요. 다른 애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어떡해요? 처음에는 몇몇이 그럴 수도 있어. 저는 인정했어요. 하지만 맛을 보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 그리고 무엇보다 너는 좋아하는 음식을 먹게 될 거야. 그날 밤 저는 미나의 첫 한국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무지개 비빔밥, 야채김밥, 그리고 순한 김치까지 정성껏 담았어요. 도시락에 작은 쪽지를 넣었어요. 이것은 단지 음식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사랑이란다. 이것은 단지 음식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사랑이란다. 다음 날 아침 미나는 긴장해 보였어요. 내 음식이 다르게 생겼다고 아무도 나랑 앉고 싶어 하지 않으면 어떡해요? 그녀가 물었어요. 내가 누구인지 자랑스러워해. 저는 말했어요. 음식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이 있어. 일하는 내내 저는 그녀 생각을 멈출 수 없었어요. 그날 오후 그녀가 돌아왔을 때 물었어요. 어땠어? 미나의 얼굴에 큰 미소가 번졌어요. 엄마 믿지 못할 거예요. 처음에 엠마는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했지만 타일러가 맛보고 싶어 했어요. 그러더니 다른 아이들도 맛보게 해달라고 했어요. 엠마는 자기 엄마도 엄마처럼 요리했으면 좋겠대요. 모두가 좋아한 건 아니에요. 미나가 인정했어요.
제스퍼는 외계인 음식 같다고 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내일도 같은 도시락 싸주실 수 있어요? 저는 그녀를 꼭 안았어요. 물론이지. 미나에게 말하지 않은 것은 이것이 단지 도시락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는 것이에요. 수년 동안 저는 미국인들과 한국 문화를 공유할 방법을 찾아왔어요. 이제 제 딸과 그녀의 도시락을 통해 새로운 세대에게 한국 음식을 소개할 길을 찾은 것 같아요. 제 한국 도시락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큰 무언가를 시작하려 한다는 것을 저는 아직 알지 못했어요. 작은 반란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한 번에 하나씩 비빔밥으로 시작하는 미나의 한국 도시락을 처음 싸준 지 삼 주가 지났어요. 제 단순한 아이디어가 웨스트브룩 초등학교의 들불처럼 퍼졌어요. 매일 아침 불고기, 잡채, 김밥으로 가득 찬 도시락을 준비했고 미나는 이제 점심시간이 학교에서 가장 기대되는 시간이라고 말해요. 엄마, 이제 모두가 우리 테이블에 몰려와요. 미나가 말했어요. 제니는 엄마에게 아시안 마켓에서 김치를 사달라고 했고 타일러는 계속 자기 쿠키랑 제 김밥을 바꿔먹자고 조르고 있어요. 미국으로 이주한 이후 처음으로 제 한국의 유산이 숨길 것이 아니라 공유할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느꼈어요. 하지만 오늘 아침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아침 식사 중에 미나의 휴대폰에 문자가 왔어요. 엄마, 교장 선생님이 오늘 밤 긴급 학부모 회의를 소집했대요. 도시락에 관한 거래요. 문자는 미나의 친구 엠마에게서 온 거였어요. 우리 엄마가 오늘 밤 점심방해에 관한 회의가 있대. 너희 엄마의 한국 음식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대. 패터슨 선생님이 엄청 화났어. 패터슨 선생님은 영양사였어요. 항상 나비넥타이를 메고 아이들이 우유를 다 안 마시면 불평했죠. 저는 즉시 학교에 전화해서 영양기준과 점심정책에 관한 학부모 회의가 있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학교 체육관에 도착했어요. 패터슨 선생님은 연단에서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고 미나가 묘사한 대로 밝은 녹색 나비넥타이를 메고 있었어요. 정확히 칠 시에 패터슨 선생님이 마이크를 두드렸어요. 급한 통지에도 불구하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심시간에 나타난 우려스러운 추세를 다루기 위해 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는 버튼을 클릭했고 화면에 미나의 도시락을 들여다보는 아이들이 모여있는 사진이 나타났어요. 제가 예쁘게 준비한 비빔밥과 고추장 소스가 보였어요. 이런 이국적인 외국 음식들은 우리의 영양 프로그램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문화적 다양성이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는 아이들이 적절한 미국식 영양을 섭취하도록 해야 합니다. 제 내면에서 분노가 치솟았어요. 미국식 영양이 정확히 뭐죠? 김치와 야채가 건강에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타일러의 어머니인 클레어 존슨이 일어섰어요. 제 아들이 어제 김치라는 것을 달라고 했어요. 찾아보니 그것은 발효된 양배추더군요. 발효된. 아이들에게 건강할 리 없어요. 저도 모르게 일어섰어요. 실례합니다. 저는 미나 김의 어머니입니다. 김치는 이천 년 이상 한국 요리의 일부였고 세계보건기구는 이를 세계에서 가장 건강에 좋은 음식 중 하나로 인정했어요. 발효 과정은 요구르트나 사워크라우트와 같은 개념이에요. 클레어 존슨이 눈을 굴렸어요. 여기는 미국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미국 음식을 먹어야 해요. 그렇다면 미국 음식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제가 물었어요. 피자는 이탈리아에서, 햄버거는 독일에서 왔어요. 미국은 문화의 아름다운 혼합체예요. 마이너스 그것이 미국을 특별하게 만드는 거예요. 방안이 목소리로 가득 찼어요. 일부는 동의했고 다른 이들은 불편해했어요. 제 딸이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 엠마의 어머니가 외쳤어요. 이제 야채도 실제로 먹어요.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이 마침내 앞으로 나섰어요. 김 선생님, 다음 학부모 회의에서 한국 음식 영양에 관한 발표를 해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학부모들이 시도해 볼 수 있는 샘플과 함께요. 제 심장이 뛰는 가운데 고개를 끄덕였어요. 기꺼이 하겠습니다. 그날 밤 미나가 휴대폰을 보여줬어요. 전통 미국 점심이라는 그룹이 있었고 시위를 알리는 게시물이 있었어요. 학부모들이 미국 국기로 장식된 도시락에 땅콩버터 샌드위치와 애플파이를 담아 학교 밖에 서 있을 계획이었어요. 엄마를 김치 십자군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게 문제가 될까요? 그냥 다시 급식을 먹는 게 나을까요? 내 생각은 어때? 제가 물었어요. 저는 우리 음식이 자랑스러워요. 미나가 말했어요. 그리고 제 친구들도 이제 정말 좋아해요. 몇몇 학부모들 때문에 그만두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녀를 꼭 안았어요. 그렇다면 내 새 별명에 걸맞게 행동해야겠네. 김치 십자군은 해야 할 일이 있어. 미나가 잠든 후 저는 밤새 연구했어요. 한국 요리의 영양적 이점을 보여주는 차트를 만들고 한국 학교 점심과 미국 급식의 비교 자료를 준비했어요. 이제 이것은 단지 도시락에 관한 것이 아니었어요. 마음을 열고 무지함과 싸우는 것에 관한 거였어요. 제 딸이 두 문화 모두에서 자랑스럽게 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었어요. 동이 틀 무렵 저는 발표용 샘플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제 목적은 분명했어요. 수용을 위한 전투가 막 시작되었지만 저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한 번에 하나씩 맛있는 한국 요리로요. 학교 강당이 제 발표로 가득 찼어요. 저는 전통 한국 반찬들, 보글보글 끓는 도토리묵 찌개, 그리고 다채로운 비빔밥 스테이션을 준비하기 위해 한 시간 일찍 도착했어요. 참기름, 마늘, 고추장의 풍부한 향기가 공기를 채웠어요.
마지막 접시를 조정하는 제 손이 약간 떨렸어요. 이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발표처럼 느껴졌거든요. 고개를 들자 클레어 존슨과 그녀의 지지자들이 작은 미국 국기 핀을 달고 입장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들은 팔짱을 끼고 엄숙한 표정으로 앞줄에 앉았어요. 제 위가 조여왔지만 어깨를 펴고 민화와 한국 문화 그리고 세계의 놀라운 맛을 경험할 자격이 있는 모든 아이들을 위해 이 일을 하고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이 따뜻한 미소로 저를 소개했어요. 저는 마이크 앞으로 나아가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발표를 시작하면서 한국 요리의 조화와 균형에 대해 설명했어요. 적어도 다섯 가지 색빨강, 초록, 노랑, 하양, 검정을 포함하는 전통 식사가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나타낸다고 말했어요. 한국 학교 급식 트레이와 미국 학교 점심의 피자와 감자튀김을 비교하는 슬라이드를 보여주자 패터슨 선생님이 즉시 불공정한 비교라고 항의했어요. 하지만 제가 지난주 웨스트브룩 급식실에서 직접 찍은 사진이라고 말하자 청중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퍼졌어요. 패터슨 선생님은 미국 아이들이 익숙하지 않은 음식을 먹지 않을 거라고 주장했고, 클레어 존슨은 제가 미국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제대로 음식을 먹이지 못한다고 말하는 것이냐며 비웃었어요. 이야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느끼며 전략을 바꿔야 했어요. 말로만 설명하기보다는 직접 경험해 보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이 시도해 볼 수 있도록 한국 요리 샘플을 준비했어요. 몇 초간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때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이 일어나 음식 테이블로 다가왔어요. 교장 선생님이 비빔밥을 맛본 후 맛있다며 감탄하자 더 많은 학부모들이 조심스레 앞으로 나섰어요. 그들은 다양한 요리를 시도했고 일부는 낯선 냄새에 얼굴을 찡그리기도 했지만 다른 이들은 즐거운 놀라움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된장찌개는 강한 발효 맛이 많은 미국인의 입맛에 도전적이었지만 불고기는 빠르게 사라졌어요. 그때 모든 것을 바꾸는 일이 일어났어요. 클레어의 아들 타일러가 뒤쪽에 모여있던 아이들 사이에서 살짝 벗어나 음식 테이블로 다가와 김밥 한 조각을 집었어요. 그는 한 입 먹은 후 엄마에게 이것이 정말 맛있다고 외쳤어요. 모든 시선이 클레어에게 향했고 그녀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타일러는 엄마에게도 꼭 먹어보라며 반쯤 먹은 김밥을 내밀었어요. 아들의 열정과 모두의 시선에 갇힌 채 클레어는 마지못해 테이블로 다가왔어요. 억지 미소를 지으며 그녀는 작은 조각의 김밥을 집었어요. 씹으면서 그녀의 표정이 억지 예의에서 진짜 놀라움으로 바뀌었어요. 그녀는 조용히 김밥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물었고 제가 간단한 재료를 설명하자 그저 흠이라고만 했지만 찡그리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지는 않았어요.
클레어 존슨에게는 이게 거의 기립박수와 같은 반응이었어요. 방 안의 분위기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학부모들과 선생님들이 음식 테이블 주위에 모여 재료와 요리 기술에 대해 질문했어요. 저는 젓가락 사용법을 보여주고 발효식품의 건강상 이점을 설명하고 한국 어머니들이 어떻게 도시락을 싸는지 설명했어요. 패터슨 선생님도 마침내 테이블에 다가와 의심스럽게 요리들을 살펴보더니 비빔밥을 작은 숟가락으로 맛보고 생각에 잠겨 십 분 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는 여전히 점심실에서의 혼란에 대해 걱정하지만 학교 메뉴에 한국식 요리를 일부 포함하는 것을 고려해볼 만하다고 말했어요. 패터슨 선생님에게서 나온 이 말은 큰 승리였어요. 회의가 마무리될 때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이 모두의 관심을 요청했어요. 그녀는 세계요리 수요일 프로그램을 웨스트브룩에서 시작하자는 제안을 했어요. 매주 다른 문화의 음식을 선보이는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녀는 제게 첫 번째 한국 메뉴 개발을 도와줄 수 있는지 물었어요. 방 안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클레어도 작은 마지못한 고개 끄덕임을 보였어요. 패터슨 선생님은 불편해 보였지만 반대하지는 않았어요. 저는 너무 놀라 말을 거의 할 수 없었지만 영광스럽게 돕겠다고 말했어요. 사람들이 떠나기 시작할 때 타일러가 미나에게 다가왔어요. 저는 청소하는 척하며 그들의 대화를 주의 깊게 들었어요. 타일러는 자기 엄마에 대해 사과하며 엄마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을 두려워한다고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그 쌀 롤김밥은 정말 좋아했다고 했어요. 미나는 그것이 김밥이라고 알려주며 언젠가 우리 집에 와서 엄마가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말했어요. 타일러는 그것이 멋질 것 같다며 활짝 웃었어요. 나중에 미나와 함께 차로 걸어가면서 그녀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녀는 제가 정말 대단했고 전혀 무서워 보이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저는 웃으며 사실은 매우 두려웠지만 때로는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 용감해져야 한다고 말했어요. 미나가 그들이 이제 이해하는지 물었을 때 저는 학교를 되돌아보며 클레어의 마지못한 김밥 시식, 패터슨 선생님의 마지못한 승인, 그리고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의 놀라운 제안을 생각했어요. 우리가 시작을 했고 모든 좋은 일들은 그렇게 시작된다고 한 번에 한 입씩 말이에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계속해서 저녁의 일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수년 동안 저는 한국인 정체성과 미국 사회에 적응하는 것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고 느꼈어요. 오늘 밤은 제게 선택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아마도 제 문화를 공유하는 것이 바로 이 나라의 일부가 되는 진정한 방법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할머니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음식은 말보다 더 빨리 마음과 마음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 오늘 밤 저는 그 지혜가 살아나는 것을 보았어요. 열린 마음으로 함께 나눈 한 끼의 식사가 모든 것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내일 저는 첫 세계요리 수요일 메뉴를 계획하기 시작할 거예요.
이것은 단지 도시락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시작일 뿐이에요. 이것은 진정한 이해의 시작이에요. 발표 이후 두 달이 지났고 많은 것이 변했어요. 세계요리 수요일이 웨스트브룩 초등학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점심시간이 되었고 학생들의 요청으로 한국 요리는 한 달에 한 번씩 등장해요. 토요일 아침 저는 학교 주방에서 학부모들에게 김밥 만드는 법을 가르치고 있어요. 놀랍게도 클레어 존슨도 자원봉사자 중 한 명이었어요. 그녀의 김밥은 계속 풀어지고 있었고 왜 모든 것에 김을 넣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타일러가 일주일에 두 번은 김밥 도시락을 달라고 한다고 했어요. 저는 그녀에게 대나무 매트 사용법을 보여주며 김이 미네랄이 풍부한 건강식품이라고 설명했어요. 클레어는 자신의 김밥이 제 것과 닮지 않았다며 한숨을 쉬었지만 제가 처음 미국식 팬케이크를 만들었을 때 이야기를 하자 우리 둘 다 웃었어요. 클레어는 점차 마음을 열고 다른 나라에 가본 적이 없고 미국 밖의 것들은 배울 필요가 없다고 느꼈다고 털어놓았어요. 이제 그녀의 아들 타일러가 한국어 단어까지 가르치려 한다며 눈을 굴리면서도 미소를 지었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의미 있었어요. 두 달 전 외국 음식에 항의하던 그녀가 이제는 김밥 만들기를 배우고 있었으니까요. 요리 수업 후 다른 학교들에서 한국 요리 발표 요청 이메일이 왔고 지역 신문과 대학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미나는 제가 유명해졌다며 선생님이 제가 음식 혁명을 시작했다고 말했다고 전했어요. 그때 패터슨 선생님이 전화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덜 엄격하고 거의 친근했어요. 그는 이번 주에 만나 이야기하고 싶다고 했어요. 월요일에 만난 패터슨 선생님은 세계요리 수요일에 음식물 쓰레기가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말했어요. 아이들이 평소에는 버렸을 야채를 먹고 심지어 김치까지 먹으며 더 달라고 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는 이십 년간 미국 아이들은 야채를 숨기지 않으면 먹지 않는다고 배웠는데 어떻게 이런 변화가 생겼는지 이해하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한국 요리가 발효, 절임, 양념을 통해 야채를 흥미롭게 만들고 숨기지 않고 오히려 축하한다고 설명했어요. 패터슨 선생님은 사과했어요. 단지 익숙하지 않다는 이유로 제 음식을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며 자신이 틀렸다고 인정했어요. 그는 지역 영양사 자리에 제가 지원해보라고 제안했어요. 시간제 역할이지만 모든 학교 메뉴를 감독하는 중요한 일이었어요. 저는 인증된 영양사가 아니라고 했지만 그는 제 식품, 과학 지식과 아이들이 건강한 음식을 먹게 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날 저녁 미나는 제가 생각에 잠겨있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제가 공공장소에서 한국어를 말하길 두려워했고 액센트가 부끄러워 미나에게 주문을 부탁했던 때를 떠올리며 이제 제가 달라졌다고 말했어요. 더 당당하고 두렵지 않다고요. 그녀 말이 맞았어요.
수년간 저는 한국인 유산을 약화시키고 어울리려 노력했지만 이제는 제 문화를 자랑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제 목소리를 찾았어요. 미나는 새 담임 선생님에 대해 물었고 소피아가 베이커 선생님은 냄새나는 도시락을 가져오는 아이들을 복도에서 먹게 한다고 했다며 걱정했어요. 예전에 저라면 문제를 피하기 위해 그냥 샌드위치를 가져가라고 했을 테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누구도 미나가 자신의 음식이나 문화에 부끄러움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날 밤 저는 지역 영양사 직책에 지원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다양한 문화를 축하하면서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하는 학교 점심에 대한 비전을 쓰면서 미국으로 이주한 이후 가장 강한 목적 의식을 느꼈어요. 제 여정은 간단한 도시락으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아이들이 세상과 서로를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일이 되었어요. 할머니가 자주 하셨던 말이 생각났어요. 음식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때 당신은 당신 영혼의 일부를 나누는 거야. 그것이 사실이라면 제 한국 영혼의 조각들이 이제 웨스트브룩 초등학교 전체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미국적인 일처럼 느껴져요. 이 나라의 거대한 용광로에 제 고유한 맛을 한 입씩 더하는 것이요. 제 첫 한국 도시락이 웨스트브룩 초등학교에서 음식혁명을 일으킨 지 일 년이 지났어요. 오늘 학교에서는 문화유산 음식 축제가 열리고 있어요. 급식실이 수십 개 나라의 향기와 맛으로 가득한 국제시장으로 변했어요. 도미니카, 이탈리아, 에티오피아, 인도 등 다양한 배경의 가족들이 자신들의 유산을 대표하는 요리를 가져왔어요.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이 이 모든 것이 제 딸의 도시락에서 시작되었다며 제가 이 학교를 변화시켰다고 말씀하셨어요. 주변을 둘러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저만의 노력이 아닌 모두가 새로운 것을 시도할 의지가 있어서 가능했다고 생각했어요. 미나가 타일러를 데리고 달려와 로페즈 선생님이 토르티야 만드는 법을 가르쳐 준다고 말했어요. 비빔밥을 더 먹고 또 배워도 되냐고 물었고 저는 그들이 함께 달려가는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클레어 존슨이 다가왔어요. 그녀는 한때 외국 음식에 항의하던 여성과는 달라 보였어요. 더 편안하고 열린 표정이었죠. 그녀는 제 김밥이 여전히 최고라며 어젯밤에도 만들어봤지만 여전히 풀어진다고 했어요. 자발적으로 김을 먹는 그녀를 보게 될 줄 몰랐다고 놀렸더니 클레어는 웃으며 사십 년 동안 같은 요리만 먹었는데 타일러가 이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고 가족이 다음 여름에 서울 여행도 계획 중이라고 했어요. 모두 김치 때문이래요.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이 학교 이사회가 세계 요리 프로그램을 지역 전체에 도입한다고 발표했어요. 최근 지역 영양사로 임명된 제게 다른 학교들도 훈련시켜달라고 요청했다는 거예요.
박수 속에 미나는 저에게 엄지를 치켜세웠어요. 패터슨 선생님이 세계요리 수요일 이후 야채 소비가 육십칠 퍼센트 증가하고 음식물 쓰레기는 사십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수요일 출석률도 십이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발표했어요. 다음 달에는 제가 학생들에게 한국 요리 기본 기술을 가르치는 수업도 도입한다고 했어요. 일 년 전 외국 음식에 대해 얼마나 다르게 말했는지 기억하며 감정이 북받쳤어요. 축제 중에 미나를 지켜보았어요. 그녀는 자신감 있게 친구들에게 비빔밥 비비는 법을 설명하고 다른 문화의 요리법도 배우고 있었어요. 완전히 한국인도 아니고 미국인도 아닌 세계 사이의 다리 같은 존재로 문화를 자유롭게 넘나들고 있었어요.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은 제가 전통을 보존하는 것이 새로운 것을 거부하는 게 아니며 다양성을 포용한다고 정체성을 잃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다고 말했어요. 저는 한때 사무실 냉장고에 김치를 숨겼던 수줍은 이민자에서 이제는 한국 요리 지혜를 미국 교육에 가져오는 사람이 되었어요. 한국인은 맛은 혀가 아니라 마음에 있다는 말이 있어요. 음식을 나눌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나누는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날 저녁 뉴욕 교육부에서 문화적으로 다양한 학교 점심 지침 개발을 도와달라는 이메일을 받았어요. 딸을 위한 작은 한국 도시락이 수천 명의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일로 자라났어요. 미나가 우리가 미국에 온 것이 행복하냐고 물었어요. 때로는 한국이 그립지만 한국인이 되는 것과 미국인이 되는 것 사이에서 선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배웠다고 말했어요. 둘 다 될 수 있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돕는 게 저를 행복하게 한다고요. 김치와 김밥, 불고기와 비빔밥을 통해 저는 문화 간 선택이 아닌 둘의 최고를 공유함으로써 소속감의 레시피를 찾았어요. 차이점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음미할 것임을 다른 이들도 발견하게 도왔어요. 된장찌개와 반찬으로 저녁을 먹으며 깊은 평화를 느꼈어요. 우리 식탁 위 음식은 우리의 정체성을 말해요. 한국 전통의 뿌리를 두고 미국 땅에서 자라며 두 문화로 더 강해진 우리를요. 내일은 도시 전체 영양지침 작업을 시작하겠지만 오늘은 딸과의 식사를 즐기며 마음을 바꾸고 마음을 열고 다리를 놓는 음식의 힘에 감사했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